불러주세요.
수현아.
왜 공교롭게도 이름이
<laughs> 그래, 그래.
들어와야 웃긴데 갑자기 들어와야.
갑자기
<laughs>
아, 내가 봤을 땐
오빠.
따라라라라라.
여기서는 뭘
그렇죠.
오빠.
되게 개그로만 흘러가는 것 같아. 지금 우리가 얘기만 하면은.
그래, 잘 지냈어?
예. <laughs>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재밌는데 아쉽고요. 네.
<laughs> 유승우 씨는요?
네?
승우 씨 기억나세요?
저는 글쎄요. 저도 뭐 그 시절을 얘기하기보다 그냥 처음이 원래 좀 강렬하잖아요.
네.
저희가 음악을 처음 이렇게 해볼 때도 이렇게 강렬한 것처럼 뭔가 아, 맞아, 강렬했지 이런 기억만 어렴풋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래요?
네.
저는 가호 씨랑 비슷하게 저도 유치원 때 그 경석이 오빠라고 있었어요.
아.
경석이 오빠랑 사귀고 있었고, 그리고 제가 그때 바람을 피고 있었었거든요.
아, 이장님이?
네, 그래서 <laughs> 네.
<laughs> 유치원 때?
네네. 경석이 오빠가 있었고, 그 다음에 동갑 친구인데 노란 브릿지를 한 친구였는데 이름은 기억이 안 나요.
네네. 네.
하여튼 저희 유치원에서 제일 잘생긴 두 명이었어요. 그래서 저 사진도 있어요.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팔짱 끼고
이야.
이야.
이렇게 찍은 사진도 있어요.
이장님 능력이.
네. 근데 저는 경석 오빠를 더 좋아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결국 이 친구를 정리를 하고 경석 오빠한테 집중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홍콩으로 간 거예요.
네.
부모님 따라서. 유학 같은 걸 이제 부모님 따라 간 거죠. 펑펑 울었던 기억이
이야,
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치원 때?
네.
경석 오빠는 가고, 그러면 그 남은 그 남자분은
그 친구는 네, 그 이후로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 이후로 못 봤나요?
아마 이별의 아픔을 겪고 어디론가 사라지지 않았을까.
그렇군요.
<laughs> 자, 이렇게 이런 마음이 들 때는 네, 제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지금 잘 살고 있나.
목이 메이나요? 네. 아, 그럴만하지.
이런 마음이 들 땐 어떤 노래를 좀 들으면 좋을까요, 승우 씨?
저는 좀 되려 좀 밝은 노래를 수현의 숲과 어울리는 곡을 가져왔고, 아, 저도 이럴 줄 알았으면 MR에 이렇게 좀 이렇게, 들떠서 하면 좋을 텐데, 제가 그래도 기타를 가져왔으니까 기타로 라이브 하는 게 더 뭔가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요? <laughs> 아, 네, 그럼요. 네, 좋아요.
멋있어요.
네.
오늘 클래식 기타 갖고 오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더 따뜻한 소리로 오늘 라이브를 준비해 주셨던데 두 분 색깔이 또 달라서 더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걸을까 제 노래 들려드릴 거고요. 이 노래는 좀 설레는 그런 노래인데, 네, 즐겁게 박수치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석 오빠 생각하면서 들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수현 씨 생각하시고.
알겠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1, 2, 3, 4.
느린 보후 출근한 아침, 너무 늦지 않게 샤워를 마치고 까만색 티셔츠에 청바지, 전날 마신 술 붙잡고 걸으며 네 생각 긴긴 밤 잠은 잘 잤나 밥은 먹었나 무슨 생각에 빠져있나 설마 내 생각하나 둥그레 눈동자 물주물 썼다 지웠다 전화가 날까 동중 잡을 수 없는 그때 날이 참 좋아 뭐해 걸을까 낮은 햇빛 좋은 바람 하얗게 핀 구름 위를 놀이터 삼아 두 눈에 맺힌 사랑의 말 춤추는 거리 밤새도록 새길 너와 나. Hey, 미뤘던 수백 가지 말과 더는 숨지 못할 수만 가지 사랑 네 하루에 난 어디쯤 있을까 갈게 어디든 영영 꺼지지 않을 멋진 날 우후예. 낮은 햇빛 좋은 바람 하얗게 핀 구름 위를 놀이터 삼아 두 눈에 맺힌 사랑의 말 춤추는 거리 밤새도록 새길 너와 나 스르르르 You could be loving. There's no one but you anymore. Before today's over, you could be loving this time forever. Oh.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노래 되게 잘한다.
아, 그럼요.
너무 잘하시죠.
그 약간 그 간드러지는 가성으로 저렇게 음을 딱딱 맞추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네. 이렇게 싹 하고 하시는데.
그러니까요. 형 맨날 노래만 불러?
<laughs> 과찬이십니다. 그지같이 부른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요. 진짜 좋았어요.
<laughs>
<laughs> 아니야, 잘하는.
아니 심지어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막 웃다가 노래 부르는 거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사실.
그쵸, 그쵸.
근데 저렇게 완전 생 라이브로 저렇게 음정도 안 떨어지고 저렇게 잘 부르냐.
야.
신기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중간에 그리고 또 이어폰 팬의 퍼포먼스 보셨어요, 혹시?
네, 봤어요.
<laughs>
저는 뭐 내한 가수, 내한 공연 온 해외 아티스트인 줄 알았어요.
저도. 네. <laughs> 저도요.
네.
그렇습니까?
와, 굉장히 멋있었어요. 그 이어폰 볼 때.
앞으로 모니터가 좋아도 종종 빼도록 하겠습니다.
종종
네.
네, 그래요.
박력 있게 싹 빼주시면은, 거기서 이제 소리를 지릅니다.
네.
이경님이 노래할 때 되게 편해 보여요. 신기하다 하셨어요. 그러게요. 말할 때보다 노래할 때가 더 편해 보이세요.
그쵸. 말할 땐 강박이 있어요. 어떻게 재밌어야 되지?
<laughs> 맞아.
어떤 소리를 해야 되지? 막 이런,
맞아.
맞아.
노래할 때는 그냥 하면 되니까.
그니까.
네.
아티스트네. 자, 아니, 우리 하나만 더 우리 보도록 할게요.
네.
교환회 하나만 더 볼게요.
네.
뭘 보도록 할까? 온정님 볼게요. 승진의 기회가 있었는데요. 동기들 중에 저만 승진을 했습니다. 축하는커녕 말도 꺼내기 미안하고 그래서 속상해요. 했어요. 근데 온정님, 지금 여기는 동기들이 없으니까요. 마음껏 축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축하받을 일이죠, 사실.
여기서는. 그럼요.
그쵸, 그쵸.
사실 얼마나 얼마나 축하받아야 될 일이에요.
네.
기쁜 일이에요. 이분께 좀 신나는 노래 추천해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사실 그 친구분들이 이제 부러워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뭔가 온정 씨가 너무 착하셔서 지금 이런저런 배려를 하고 계신데 사실 본인의 행복을 되게 잘 즐길 줄도 알아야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
네.
그러니까 남들이 막 시샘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다 싶으면 한마디 하시라고 크라잉넛의 말 달리자 추천하고 싶습니다.
갑자기요?
이야.
<laughs> 미로를 헤매다가 글로 가네요.
<laughs>
<laughs> 말 달리자.
아니, 또, 네. 닥쳐!
<laughs> 딱차! 이렇게 가는 걸로.
닥쳐! 네.
가호 씨 추천해 주실 거 있으세요? 간단하게 congratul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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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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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gratulations.
근데 이거 가사 이거 맞아요? 항상 모르겠어요.
모르니까 하나하나
근데 어떻게 이렇게 딱 맞았지?
그러니까.
명확하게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명확하게 모르는데 어쨌든 명확하게 됐어요.
좀. 아, 근데 되게 축하드릴 일 아니에요?
네, 축하 박수 한번 가져.
저희가 박수 쳐드릴게요.
좋은 마무리다. 야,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할 때가 됐어요, 벌써.
네.
수현의 숲, 오늘은 가호, 승우 씨랑 사연이랑 노래 주머니랑 교환회 모임 가져봤는데요. 두 분 어떠셨어요? 이 숲을 좀 즐기신 것 같아요? 이 피톤치드한 공기와 풀과 바람, 나무 어떠셨어요?
네. 네, 확실히 여기가 쾌적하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라디오를 많이 하다가 이렇게 또 네이버 나우에서 하는 수현의 숲에 나와서
네, 그럼요. 네. 네, 여긴 또 차별화가 있거든요. 오디오쇼라고.
그쵸, 오디오 쇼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더 마음은 편한데 이렇게 너무 이장님 힘들게 한 거 아닌가 <laughs> 이제서 좀 걱정이 되고.
네. <laughs> <laughs> 아니, 괜찮아요.
근데 이장님을 제가 근데 좀 낯이 익어요. 제가 아는 동생 중에 네, 이수연 씨도 있는데 아무튼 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저도 좀 저희 그 오빠 그 친구 중에 한 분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저 닮은 사람 있어요?
네, 머리는 좀 다른데 비슷한 사람이 있긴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아무튼 되게 반가웠고 그래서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이장님한테 감사드립니다.
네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가호 씨는요?
저는 일단 오늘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laughs> 보신 분들은 재밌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재밌게 했어요.
네. <laughs> 재밌었어요. 아, 다행이다.
네, 저는 되게 편하게 했고 그 이장님도 너무 편하게 해주시고 친구처럼 해주시니까 저도 노래할 때도 더 편하게 노래한 것 같고 다음에 또 이렇게 이런 편한 자리로 또 이렇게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럼 오늘 모임의 피날레를 가호 씨가 라이브로 해주신다고 합니다. 어떤 노래인가요?
네, 플라이라는 곡이고요.
네.
이 곡은 제가 재작년에 썼던 곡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 노래를 듣고 뭐 하늘 위로 나는 듯한 자유로움을 우리 다 같이 느끼지 않을래? 라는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곡입니다.
이 노래도 굉장히 긍정 에너지가 뿜뿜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러게요.
들려주세요. 라이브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긍정 전도사예요, 가호 씨.
나를 묶어두게 할 수 있는 것은 없어. 빛이 보이지 않아도 모두 지나치게 만들어 놓은 이 세상 속에 난 속할 수가 없었어. 계절과 같이 돌아버린 이곳을 벗어나자 구름 위는 어떨까. 상상 속 내게 날개를 저 높은 하늘 위로 내 모습 안 보이게 저 높은 하늘 위 Fly hey, 저 높은 하늘 위로 yeah.
No, no. 이렇게 나를 조여들게 할 수 있는 것은 없어. 두 날개가 점점 태워져도 널 이 조그만 화면 속에 내 행복을 찾을 수 없었어. 불렀지 모두가 손가락질 내 구방 속 천장은 날 가둘 수 없으니 이렇게 복잡한 이곳을 벗어나자 구름 위로 가고파 현실 속 내게 용기를 Fly away. 저 높은 하늘 위로 플라이 위로 봐 내가 바래왔던 것 다 이뤄낼 수 있어. 고민 없이 세상을 바라보고서 더 잊고 싶은 걸 나를 묶어두게 할 수 있는 것은 없어. 빛이 보이지 않아도. 안 끝났어요? 네. <laughs> 저 높은 하늘 위로 fly away, fly, fly away, fly away. 감사합니다.
Yeah, yeah, yeah. Wow, wow, wow. Rock and roll, baby. Rock and roll, baby.
아니, 가호 씨 보컬은 연습을 진짜 많이 하지 않으면은 할 수 없는 보컬이네요.
네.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한강 엄청 열심히 달리다가 막 <laughs> 이러고 있을 때 귀에서 가호 씨 목소리 나와야 돼.
아, 이렇게 하면 아니야, 나 다시 뛸 수 있어.
그치? 다시 뛸 거야.
<laughs> 갈 거야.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달려보자.
<laughs> 맞아요.
야, 이런 느낌.
딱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아, 진짜 피날레까지 완벽하게 해주신 가호 씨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두 분 다 진짜 가셔야 되는데 우리 숲 친구들이나 이걸 듣고 있을 많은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나요?
가호 씨 있어요?
아, 네. 저는 방금 노래를 들었듯이 뭔가 사람들에게 제 음악으로 좀 긍정적인 힘을 드리고 싶어요.
네.
왜냐면 점점 뭔가 시간이 갈수록 힘을 내기가 어려운 상황이 더 점점 뭔가 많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많죠.
네, 좀 그래서 제 노래는 힘이 되는 노래를 불러주고 싶다.
맞아요. 딱 우리가 말했던 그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힘들 때, 지칠 때, 아니야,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진짜. 네.
딱 그 말이 맞습니다.
가는 거야. I can fly in the sky. <laughs> 이런 느낌.
<laughs> 그런 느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댓글 보니까 되게 좋다고 해주시네요.
야.
아, 그럼요.
감사하게도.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쵸. 정말 요즘에 정말 필요한 가수신 것
맞아요, 맞아요.
아,
같아요.
요즘 시대에 아주
감사합니다.
네.
힐링과 힘이 필요한. 또 승우 씨는 할 말 마지막으로.
저도 사실 약간 타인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요즘에는. 사실 저조차고 음악을 시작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공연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생각도 들고 하는데 이제 힘이 닿는 한 열심히 음악을 하고 좀 편안하고 자유롭게 이렇게 재밌게 잘 살 테니까요. 여러분이 여력 되실 때 가끔 제 음악 들어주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확실히 근데 본인의 그 피스를 찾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렇게 오래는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꽤나 계속 봤잖아요.
그렇죠.
네, 봤는데 보면은 항상 만날 때마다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듯한 느낌?
네.
그러니까 막 노래 실력이나 이런 것도 당연이지만 그냥 자체가 이렇게 이너 피스가 되어 간다고
아이고,
야, 최고의 칭찬이다, 형.
할까? 네, 네.
감사합니다. 그쵸.
이장님이요? 이렇게 해주시는데.
네.
그렇죠.
새겨들어야지.
아,
네.
저 근데 두 분.
아, 맞다. 나 이제 빨리 수영하러
아이, 배가 벌써
배
가야 된다.
왔어.
떠나는데?
아이,
아, 나 수영하러 가야 된다.
저거 오늘 마지막 배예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저기 아니고 이쪽이야.
아, 여기, 저기요, 저기요,
<laughs> 아니,
저기요?
저기요.
오늘 마지막 배란 말이에요.
아이,
아니, 저 두 분 저거 타고 가셔야 돼요.
야, 빨리 형, 빨리 가자.
아이, 빨리 가야겠다.
저 선장 좀 기다려봐. 두 분 태우고 가셔야지.
아유, 예.
저 빨리, 빨리 짐 싸. 뭐해? 뭐해?
아이, 알았어요.
빨리 가.
아이,
빨리 조심히들 가시고요. 네, 멀리 안 나갑니다.
아유, 그래요. 예, 예.
여러분 감사했어요.
아, 대답만 하지 말고 빨리 나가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뭐하세요?
예, 예.
갈게요, 이장님.
<laughs> 빨리, 가세요, 가세요.
하이파이브.
에, 얼른 가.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이, 그래, 다음에, 예, 좋은 거 나오면은.
아, 가.
예.
아, 알았어, 가요, 가요. 안 나갈게. 아, 잠깐. 자. 아유, 진짜. 겨우 탔네. 겨우 탔어. 아, 오늘 다 내일 두 분 다 스케줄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밤에 보내드렸어야 됐거든요. 아, 그것만 아니면은 자고 가라고 해도 되는데, 아, 아쉬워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우리 숲의 마지막 시간이죠. 우리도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요. 숲속 어딘가에 씨앗 하나 몰래 심으러 가볼까요? 숲, 사귀는 밤.
아기였던 내가 걷기 시작할 무렵, 옹알이만 하던 내가 말을 할 줄 알게 될 그때, 엄마 아빠가 내게 가르쳐주신 말. 살면서 이 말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셀 수도 없겠지? 그만큼 평범하고 아무것도 아닌 이 말이 오늘 내 마음을 울렸다. 어렵게 구한 아르바이트 첫 출근 날, 밀려오는 설거지만 하루 종일 하고 있었다. 알바생만 6명이 있는 큰 카페였는데 사람들은 내가 누군지, 아니 내 존재 자체도 모르는 것 같았다. 내가 식기세척기야 뭐야! 서운하고 속상했는데 누군가 뒤에서 내 어깨를 툭툭 치고 이렇게 말했다. 안녕하세요. 그 사람은 알까? 가벼운 그 인사가 내게 아주 큰 힘이 되었다는 걸. 나도 나중에 새로운 사람이 오면 꼭 인사해줘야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숲사귀는 밤, 오늘은 라떼 208님이 심은 씨앗이 예쁜 꽃이 되었습니다. 인사 한마디가 주는 힘이 분명히 있죠. 이거는 습관을 시켜놓으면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사실 그냥 다시는 마주칠지 모르는 사람들이기는 하지만 이럴 수도 있고 다시 만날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인사라는 게 안녕하세요 5글자 되게 가볍고 빠르고 간단한 거잖아요. 근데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뭔가 다시금 힘내게 할 수 있는 아주 힘 있는 단어라면 습관을 들여서라도 많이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길 걸어가면서 눈 마주치는 사람한테 안녕하세요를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아파트에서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주민과 함께 타면 안녕하세요 뭐라든지 어딘가에 갔을 때 주문을 할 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간단한 말들은 습관처럼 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4124님, 저도 오늘 알바 첫날이었는데 어서오세요 한마디가 입에서 안 나와서 엄청 맘고생했었는데 내일은 잘할 수 있겠죠?
그럼요. 어서 오세요. 뭐 사실 낯가리고 이 성격에 따라서 알바도 되게 뭐 힘들고 안 힘든 사람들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좀 잘하는 편이어가지고 누군가한테 말 걸고 이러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런 것조차도 되게 힘들죠. 하지만 힘내서 한 번만 해보세요. 한 번 하면 아마 이 한마디가 튀어서 계속 할 수 있을 겁니다. 담비님도 숲 시작할 때 채팅방에 안녕하세요 이장님 신한 순간이 너무 기분 좋은데 설렘이 그래서 있나 봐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저도 항상 오면은 채팅창에 안녕하세요 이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잘 지내셨어요 이장님 이렇게 막 오는 거 보면은 항상 기분이 이렇게 흐뭇해집니다. <laughs> 라떼 208님께 솔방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서 일하신다고 했으니까 남이 타주는 커피가 그럼 제일 맛있겠네요. 따스운 걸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숲 어딘가에 남겨두고 싶은 말 편하게 숲 삭여주세요. 문자 샵 7117로 숲 말머리 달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쁘게 잘 심어드릴게요. 안녕, 수현의 숲. 저는 악뮤수현입니다. 수현의 숲 벌써 소등 시간입니다. 다들 너무 아쉽죠? 오늘은 숲의 노래가 아주 가득한 날이었어요. 가호 씨랑 유승우 씨랑 노래를 되게 많이 불러주고 가셨어요. 아, 어쩜 그렇게 말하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렇게 잘 부를 수가 있지? 아, 하여튼 두 분 다 굉장히 섬세하고 또 파워풀한 그런 보컬이었어서 저도 듣는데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다음 모임 날짜 언제죠? 화요일이죠. 수연의 숲은 매주 화요일 밤 10시에 불이 켜집니다. 화면 오른쪽 위에 종 모양 꾹 누르시면 방송 전에 알림도 보내드리니까요. 지금 바로바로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도 우리 늦지 말고 만납시다. 오늘의 끝곡은 또 명곡 틀어주시네요. 악동 뮤지션의 오랜 날 오랜 밤입니다. <laughs> 오늘 들은 모든 노래는 뮤직앱 바이브 수현의 숲 플레이리스트에 업데이트되니까 왼쪽 상단의 프로필 사진 눌러서 확인해주세요. 자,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11시 32분이네요 벌써. 1시간 반 동안 쉼없이 또 재밌게 놀고 가는 것 같아서 다음 주도 얼른 기다려집니다. 배회하지 말고 곧장 집으로 들어가세요. 일찍 자야 일찍 일어나니까요. 자, 진짜로 불 끕니다. 자, 스피커 어딨어요 이거. 자, 오늘도 모두 해산! 별 하나 있고 너 하나 있는 그곳이 내 오랜 밤이었어.
사랑해란 말이 머뭇거리여도 거짓은 없었어.
넌
화나 있고 참 조용했던 그곳이 내 오랜 밤이었어. 어둠 속에서도 잠 이루지 못해 흐느껴오는 너의 목소리.
그대 곁이면 그저 곁에서만 있어도 행복했단 걸 그 사실까지 나쁘게 추억 말아요. 오랜 날 오랜 밤 동안 정말 사랑했어요. 어쩔 수 없었다는 건 말도 안 될 거라
생각하겠지만
믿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소중해.
잘 자요 안녕 그 말 끝으로 흐른 시간은 오랜 날 같았어. 우린 서로에게 깊어져 있었고 난 그게 두려워. 넌 가만히 있고 나도 그러했던 순간은 우리 오랜 날을 함께한 시간을 아무런 의미도 없듯이 추억만 하게 하겠죠.
그대 곁이면 그저 곁에서만 있어도 보고 싶고 또 행복했어. 그건 진심이었어. 오랜 날 오랜 밤 동안 정말 사랑했어요. 어쩔 수 없었다는 건 말도 안 될 거라
생각하겠지만
믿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소중해. 하늘이 참 뿌옇고 맘을 다 잡아야 하죠. 이젠 마지막 목소리, 마지막
안녕.
믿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소중해.